안녕하세요, 라스트 판타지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게임은 바로 에일리언 신드롬입니다. 이 게임은 제가 어렸을 적 오락실에서 정말 많이 했던 게임입니다. 하지만 지금 생각해보면 어떤 콘솔로 이식되었는지 잘 기억이 안 나는데요. 그래서 인터넷에 찾아보니까 세가마크 쓰리와 패미콤으로 이식된 적이 있다고 합니다. 두 기종이 사양이 워낙 낮기 때문에 당연히 하향 이식이었을 거고요. 오락실에서 이 게임을 즐겼던 것밖에 생각이 나질 않습니다. 이 게임의 특징은 그냥 외계인과 박터지게 싸우는 것밖에 생각이 안 납니다. 좀 징그러웠던 게 기억에 남고요. 좀 폐쇄적인 공간에서 이 외계인들이 압박해오는 그 느낌이 아직도 생생하게 기억이 납니다. 보스전도 있었던 걸로 기억하고요. 또 보너스 스테이지 있었나? 그건 잘 정확하게 생각이 나지 않네요. 저도 간만에 해보는 거라 플레이를 해보면서 한번 어렸을 때 기억을 끄집어내 보겠습니다. 패키지를 먼저 살펴보겠는데요. 마이컴소프트에서 이식한 엑스 육만 팔천용 에일리언 신드롬입니다. 구성품은 매뉴얼과 오 점 이오 인치 디스켓 한 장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매뉴얼은 제가 한번 앞서 봤는데 별 내용 없습니다. 아이템 설명이 있고요. 스테이지 소개랑 뭐 끝입니다. 앞에 보이는 컴퓨터가 엑스 육만 팔천입니다. 한번 구동해 보겠습니다. 디스켓을 넣고요. 전원을 켭니다. 화면으로 옮겨서 진행을 하겠습니다. 이 인용 플레이도 가능하고 협동해서 스테이지 클리어가 가능합니다. 하지만 뭐 당연히 화면 분할이 안 되니까 둘이 따라다녀야겠죠? 자, 본격적으로 게임을 해보겠습니다. 어, 캐릭터를 선택하는 게 가능했었네요.
아, 생각납니다, 이 게임. 맵 앞에 서면은 지도가 보이고 빨간 데에서 뭔가를 해야 되나 봅니다. 아, 이, 이 외계인들 정말 탱탱하게 참 징그럽게 생겼네요. 어? 아, 어, 여기 들어, 여기서는 무기가 나오고요. 아, 이제 좀 생각이 납니다. 이게 사람을 구출하는 게임이었어요. 맵을 보면서 사람이 어딨나 살펴보면 됩니다. 아, 밑에 구출해야 할 사람 숫자가 표시되는 것 같습니다. 맞네요. 아이, 게임이, 음, 오, 다시, 다시. 어, 이거 쉽지 않네요. 막 하지 말고 이번에 한번 잘 해보겠습니다. 이 플레이어가 에너지가 아니라 딱 세 번 죽으면은 끝나는 게임입니다. 어우, 잔인한데요. 어, 보니까 위에 시간 제한도 있습니다. 느긋하게 하려고 그랬는데 느긋하게 하면 안 되겠네요. 오, 치, 오, 오, 아, 진짜. 어, 저건 좀 피해야겠다. 아, 이게 게임이 쉽지 않습니다. 이거 쉽지 않아요.
Go to the exit.
아, 이제 탈출하면 되나 봅니다. 끝. 어우. 오, 보스. 이야. 우와. 우와. 이야. 야, 진짜. 난이도. 와, 난이도 진짜 끝내주네, 끝내줘. 와, 어렵습니다, 게임. 이거 쉬운 게임 아니에요. 와, 아.
Round one.
야.
The time bomb is set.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와, 내가 게임을 못하는 건가? 아, 어렵다, 어려워.
Go to the exit.
오케이. 자, 재도전. 어? 내 쫄, 쫄. 어, 왔다, 왔다. 아, 이게 쫄 처리가 관건이네. 진짜. 자, 세 번째 도전.
아, 레이저는 센데 이 쫄 처리가 아, 정말 싫다. 쫄을 빨리 처리를 안 하면 쌓인단 말이죠. 이게 쫄이 쌓이면 안 돼. 쌓이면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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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오케이. 아, 진짜 어렵다.
Round two.
라운드 투 파이트!
The time bomb is set.
오, 이상 애벌레에서 어, 이러면 안 죽어. 에일리언처럼 생긴 외계인으로 바뀌었습니다. 앞으로도 진행이 크게 다르지 않는다면 똑같이 외계인에게 납치된 사람들을 구출하고 탈출하면 되는 것 같습니다. 오케이, 이번 판은 한 번도 안 죽고 보스를 만나러 갑니다. 오, 야, 이 보스 진짜 계속 넘친다. 오우, 보니까 뭐가 살짝살짝 열릴 때 고기를 맞춰야 되나 봅니다. 어, 깼어. 깼어, 깼어. 어, 아니야. 하, 오케이, 다시 도전.
Round two.
아니, 오, 와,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 아, 이게 뭡니까? 게임 자체는 정말 재밌는 것 같습니다. 무기도 다양하고요. 적들 움직임도 재밌고 보스전도 단순하지 않아가지고 꽤 흥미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난이도는 좀 문제가 있어 보이네요. 하지만 재미있습니다. 잘 보셨나요? 다음번에도 더 재밌는 게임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